탄허 스님은 이십 세기 대한민국의 불교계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로 특히 한문 불교 경전의 번역과 해석으로 유명합니다. 본명은 김금탁이며 천구백십삼 년 삼월 이십일에 전라북도 장수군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뛰어난 지능을 보였고 십육 세 때에 이미 유교와 도교 경전에 통달할 정도로 학문에 능했습니다. 탄허 스님은 천구백삼십육 년 이십삼 세의 나이에 해인사에서 당시 한국 불교계의 중요한 인물 중 하나인 동산 스님을 은사로 출가하였습니다. 이후 그는 불교 경전에 깊이 몰두하여 특히 한문 불교 경전의 번역과 해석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는 한국 불교계에서 선사로도 알려졌으며 특히 화엄종의 가르침을 깊이 연구하고 설파했습니다. 한국 전통 불교의 흐름을 현대에 맞게 해석하고 전파하려는 노력을 기울인 덕분에 그의 영향력은 매우 컸습니다. 탄허 스님은 그가 남긴 예언으로도 유명하며 이와 관련된 여러 일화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예언들은 대개 불교적인 통찰과 관련된 것으로 그중 몇 가지는 한국 사회와 역사에 대해 언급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에 대한 예언. 가장 널리 알려진 탄허 스님의 예언 중 하나는 육이오 전쟁에 대한 것입니다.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탄허 스님은 한국 전쟁이 발발하기 전에 이 전쟁을 예견했다고 합니다. 그는 출가 후 서쪽에서 큰 전쟁이 일어나 한국이 위험에 처할 것이다라는 말을 했다고 알려져 있으며 이는 이후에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예언. 탄허 스님은 또한 박정희 대통령과 관련된 예언을 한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집권하던 시기 탄허 스님은 이 나라가 곧 큰 변화를 겪게 될 것이며 박정희 대통령의 시대가 오래 가지 않을 것이라고 예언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는 이후 박정희 대통령이 천구백칠십구 년에 암살되면서 실제로 이루어진 예언으로 간주되기도 합니다. 천지 개벽과 미래 예언. 탄허 스님은 여러 차례 천지 개벽에 대한 예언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는 미래에 큰 변화가 올 것이며 이로 인해 세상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 것이다라고 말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와 관련된 일화 중 하나는 그가 제자들에게 지금은 하늘이 열리는 때이니 모든 사람은 정신을 차려야 한다라고 당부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언은 종종 기후 변화나 사회적 대변동과 연관지어 해석되기도 합니다. 고속도로 건설과 관련된 예언. 또 다른 일화로는 탄허 스님이 한국의 고속도로 건설과 관련하여 앞으로 고속도로가 건설될 것이며 이로 인해 한국의 교통과 경제가 크게 발전할 것이다라고 예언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예언은 실제로 고속도로가 건설되고 그로 인해 한국의 경제와 교통 인프라가 급격히 발전한 것을 두고 이루어진 것으로 간주됩니다. 평가와 해석. 탄허 스님의 예언은 불교적인 통찰과 깊은 명상에서 나온 것으로 해석되며 많은 사람들에게 경외심과 신뢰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예언이 실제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는 다양한 해석이 존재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를 스님의 깊은 직관력과 지혜의 표현으로 보지만 다른 이들은 지나치게 신비화되는 것을 경계하기도 합니다. 탄허 스님의 예언들은 그의 다른 가르침들과 함께 한국 불교의 중요한 부분으로 남아있으며 그가 남긴 예언들은 지금도 종종 회자되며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